사순절 서른여섯째 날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은 성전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제자들을 이끌고 성전 안뜰에 가시더니 성전 안뜰에 놓인 헌금 상자들을 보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포대를 짊어지고 헌금 상자 앞으로 와 포대를 풀고 상자에다 포대 안에 돈을 집어넣습니다. 포대 안에 있던 동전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 동전들이 내는 금속 소리가 여느 때와는 달리 꽤 묵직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곳에서 헌금을 내던 사람들이 부자를 쳐다봅니다. 부러운 시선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부자를 부러운 눈으로 쳐다봅니다. 부자는 이러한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얼마 뒤에 한 여인이 또 다른 헌금 상자 앞에 왔습니다. 그녀의 누추한 차림과 분위기로 볼 때 남편이 없는 과부로 하루하루 힘겹게 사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녀가 헌금을 꺼냅니다. 그런데 달랑 두 개의 렙돈이었습니다. 한 렙돈은 한 데나리온의 백분의 일로 오늘날로 따지면 약 오 분 정도 일한 수당인 오백 원쯤 됩니다. 이렇게 그녀가 두 렙돈, 그러니까 천 원을 예물로 드립니다. 그러자 땡그랑 땡그랑 작고 경쾌한 두 번의 소리가 났습니다. 이러한 과부를 보면서 사람들도 심지어 제자들도 저것도 예물이냐는 시선을 보냅니다. 그녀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이며 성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서 누가 제일 많은 예물을 드린 것 같으냐? 이에 제자들은 당연히 앞에서 본 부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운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은 무슨 기준으로 과부의 예물이 크게 보이신 걸까요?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부자는 자기 재산 중에 남은 것을 드렸습니다. 먹을 것을 다 먹고 쓸 것 다 쓴 뒤에 뒤늦게야 하나님이 생각나니까 그냥 남은 것을 드렸습니다. 부자에게 하나님은 필요할 때 찾으면 되는 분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과부는 달랐습니다. 이 당시 과부들은 다들 힘겹게 살았습니다. 그러니 두 렙돈은 그녀에게 목숨과도 같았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그녀가 하나님께 두 렙돈을 드린 것은 자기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인 자신의 목숨을 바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어떻게 그녀는 목숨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습니까? 비록 힘든 현실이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살아온 것을 믿었고 최선을 다해서 드리면 더 많은 것을 주실 것을 믿기에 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과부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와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과부처럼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최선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비록 주어진 현실은 어렵지만 하나님께 감사하기에 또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기꺼이 최선을 다해 드릴 수 있는 사람을 인정하십니다. 물론 그렇게 살면 사람들에게 비웃음 당하고 미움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처럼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 마십시오. 예수님처럼 세상의 권위에 도전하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을 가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상관없습니다. 이제부터, 오늘부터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삶을 살면 됩니다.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실 것입니다.